얼마 전에 만든 이 웹사이트를 보면 이 one page 웹사이트인데요. 이 웹사이트를 보면 여기 톡상담 버튼이 있어요. 이 톡상담 버튼과 전화번호 버튼이 있는데, 네, 이 톡상담 버튼을 만들어서 여기 새로 만든 마케팅 PT 이 새로 만든 웹사이트에 넣겠습니다. 어떤 플러그인을 썼냐 하면 여기는 이제 우리나라에서 만든 플러그인이에요. 여기 WP 카카오 플러스 프렌드라는 플러그인입니다. 플러그인 먼저 추가할게요. Add new plugin. 네, 이거를 설치하면 되거든요. 아, 최근 업데이트가 5년 전이네요. 네, 그리고 시험하지 않았습니다. 라고 나오네요. 조금 걱정스럽긴 한데, 네, 우리나라에서는 워드프레스로 웹사이트를 다른 나라에 비해서 많이 안 만들어서 이런 플러그인이나 테마가 활성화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 플러그인이 여기 만들어졌고 활성화되었습니다. 아, 플러그인이 다운로드 됐고 활성화가 되어 있는데 이게 어디서 설정하는 거냐면 여기서 설정하는 겁니다. 여기서 키값 플러스 아이디 이걸 넣어야 하는데 이런 거는 다 똑같고 PC 모바일 플러스 친구 추가가 있고 이거 있는데 채팅 버튼만 활성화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카카오 개발자 쪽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그쪽에서 가지고 와야 하지만 여기 있어서 여기서 가지고 올게요. 네. 카피 네, 그래서 변경사항 저장을 하면 탭에서 사이트를 열어보겠습니다. 여기 나왔죠? 예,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왼쪽에 넣을 수 있으면 좋겠는데요. 가능할까요? 컬러 예전에 가능했던 것 같은데 다른 거가 가능했었나 봅니다. 그냥 이렇게 넣겠습니다. 그리고 요 톡상담 버튼을 클릭했을 때 이벤트가 발생되는지 태그 관리자에서 한번 실험을 할게요. 사실 여기 보면 여기 카카오 버튼 태그가 만들어져 있거든요. 이거는 이제 페이스북으로 보내는 거고, 결국 여기서는 중요한 게 저기 구글 Ads, 이 카카오 버튼 여기 트리거가 중요해요. 그래서 트리거가 중요하고, 이게 이제 카카오 버튼이 클릭이 되면 J4로 가면, 그렇다면 페이스북으로도 가고 구글 Ads로도 갑니다. 그래서 미리 보기를 해보겠습니다. 태그 어시스턴트가 실행이 됐고요. 톡상담 클릭하면 이제 이렇게 톡상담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보면 커넥트, 여기 보면 이제 기본 태그, 이게 다 기본이니까, 페이스북 셀 기본이니까 바이오도 됐고 카카오 버튼 태그 됐고, 네, 이거 다 됐습니다. 네, 구글 Ads는 조금 더 고민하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잘 됐네요.